한 남자가 저격용 라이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속열차를 타고 있는 동료와 연락을 주고받은 후 능숙하게 저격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무려 이 킬로미터 거리에서 고속열차를 타고 가던 한 남자를 암살합니다. 헨리. 그는 정보기관 디아이에이에서 오랜 기간 활동해온 프로페셔널 킬러입니다. 아슬아슬하게도 칠십 몇 번째 되는 타깃을 암살하는 데 성공을 하는데 스스로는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실수로 민간인을 해칠 위험이 있었다는 사실을. 이제 쉰한 살이 되는 헨리는 일하던 디아이에이의 은퇴 의사를 밝힙니다. 하지만 헨리는 옛 동료를 만나 자신이 살해한 대상이 생화학 테러리스트가 아니라 제미니라는 프로젝트에 연루된 과학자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이 암살팀의 급습을 자다가 받게 되는 헨리. 헨리는 자신을 감시하는 임무를 수행하던 디아이에이 요원이었던 데니를 구해 도망을 치게 됩니다. 친구의 도움으로 콜롬비아의 한 도시에 머물게 된 헨리. 이번에도 어김없이 암살팀은 헨리를 쫓아옵니다. 열심히 자신을 뒤쫓는 암살자와 쫓기는 헨리. 막 자신을 뒤쫓는 암살자를 제거하려는 찰나 헨리는 상대방의 얼굴을 보게 되고 방아쇠를 당기지 못합니다. 그건 그의 얼굴이 자신의 젊은 시절의 얼굴과 꼭 닮았기 때문입니다. 이안 감독의 이천십구 년 영화 제미니맨은 익숙한 플롯의 액션 스릴러입니다. 프로페셔널 킬러가 정부기관의 부패 세력과 맞서 싸우게 된다는 설정은 본 시리즈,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를 비롯한 첩보 액션 장르물에서 달코 다른 소재죠. 하지만 제미니맨은 향상된 영화 테크놀로지의 발전을 빌어서 조금은 다른 느낌의 액션 영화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그건 헨리, 즉 윌 스미스를 뒤쫓는 암살자가 바로 윌 스미스 자신이라는 설정이죠. 예고편만 봐도 충분히 아시겠지만 윌 스미스는 오십일 세가 된 헨리라는 캐릭터와 이십 대 초반 자신의 얼굴을 한 주니어라는 캐릭터, 즉 쫓기는 자와 쫓는 자를 모두 연기합니다. 이미 우리는 마블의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캡틴 마블 등의 영화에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와 사무엘 엘 잭슨의 젊은 시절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제미니맨은 윌 스미스가 연기하는 늙은 헨리와 역시 윌 스미스가 연기하는 젊은 주니어가 맞붙어 싸우는 시퀀스를 보여줍니다.
영화를 보면 이 장면들이 엄청나게 공들여서 찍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뭐 당연하게도 뭐 씨지 활용도가 높겠지만 전체적으로 화면을 이제 잘게 쪼개, 쪼개서 찍는, 네, 그런 장면보다는 인물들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포착하는 풀 샷이 강조된 이 영화의 액션 시퀀스들은 마치 홍콩 영화의 전성기 시절 육체적으로 전성기였던 성룡이나 이연걸 같은 배우들의 영화들을 연상하게 합니다. 그 영화들의 이제 액션 시퀀스들을 연상하게 합니다. 안티에이징이 되어 나타난 젊은 윌 스미스는 그렇게 별다른 위화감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영화 결말부에 등장한 일부 롱 샷에서 좀 위화감이 느껴지는데 정작 클로즈업이 많이 이루어지는 장면들에서는 이 젊은 윌 스미스가 어, 등장하는 장면이 전혀 뭐 이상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제미니맨은 여러 가지 기술적 시도가 이어진 영화라고 합니다. 이 영화는 초당 백이십 프레임의 하이 프레임으로 촬영된 영화라고 하는데 과거 우리 필름 시대의 초당 이십사 프레임, 티비가 삼십 프레임 정도를 표면, 어, 표준적인 포맷으로 사용했다는 점을 감안을 하면 훨씬 움직임을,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 디즈니의 애니메이션들이 그 초당 프레임 수가 좀 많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드는, 들었던 거죠. 그 여러분 뭐 영상 매체가 우리가 정지 영상을 짧고 빠르게 붙여놓으면 실제로 움직이는 것 같은 것을 인식하게 된다는 이제 인간의 착시 현상을 이용한다는 점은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영상들이 일 초에 스물네 장의 정지 화면을 보여준다면 제미니맨에 활용된 기술은 일 초에 백이십 장의 정지 화면을 보여준다는 소리입니다. 뭐 일반인이 그 차이를 세세히 구분하기는 어렵겠지만 그 영상 전체의 퀄리티나 움직임이 훨씬 세세하고 조밀하게 표현된다는 뜻이겠죠. 어, 거기에다가 제미니맨은 사 케이 해상도에 native 쓰리디 카메라로 촬영됐다고 하네요. 역시 애초에 이제 쓰리디 카메라로 촬영되었다는 거는 일반 투디 카메라로 촬영된 후 쓰리디로 컨버전하는 영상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그만큼 생생한 영상이 준비된다는 거죠. 하지만 아쉽게도 저는 이 영화를 투디로 봤습니다. 집 근처의 포디엑스관에서는 이 영화를 사용하지 않더라고요. 제미니맨은 포맷이 많은 영화로 알려져 있는데 투디는 뭐 기본이고요. 에이치이알 쓰리디 플러스, 그 다음에 포디, 포디엑스, 그 다음에 스크린엑스, 아이맥스까지 뭐 지금 현재 극장에 있는 포맷은 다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의 좀 더 기술적 성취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포맷으로 사용되는 상영 회차를 이용하셔서 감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이런 기술적 성취와는 별도로 제미니맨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익숙한 액션 스릴러 플롯을 지닌 장르 영화입니다. 하지만 이 장르 특유의 긴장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몇 가지 원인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먼저 첫 번째로는 평범하고 안이하기까지 한 영화 이야기 구조의 문제입니다. 은퇴한 스페셜 요원과 그를 쫓는 강력한 권력기관이라고 하는 그 영화적 구조는 기본적인 얼개고, 어, 이, 그것이 이제 긴장감을 발휘하게 하는 거죠. 이 연약한 개인, 그 다음에 이제 조직적이고 강력한 집단 구조. 근데 헨리는 이 문제들을 너무 쉽게 해결합니다. 조지아에 있는 집에서 이제 공격을 받으니까 그 능력이 이제 능력치가 뛰어난 킬러만큼 문제를 쉽게 해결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옛 전우였던 베런, 이 아시죠? 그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웡을 연기한 베네딕 웡이 연기를 하는데 그에게 연락을 취합니다. 마침 베런은 파일럿이고 또 특수 임무를 피해서 이제 콜롬비아에 거주하고 있어요. 이제 이 사람은 그 정보기관에 일하기가 싫어서 이제 콜롬비아로 도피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공격을 받죠. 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살고 있는 비밀을 지니고 있는 친구를, 에, 친구가 아니라 이제 사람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거기 갈 때는 장거리가 가능한 큰 비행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역시 베런이 문제를 해결해요. 어디선가 이제 전화를 걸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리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 이 영화 최고의 빌런이라고 할 수 있는 제미니 프로젝트의 책임자, 뭐 클라이브 오웬이 연기를 하는데, 이 클라이브 오웬, 즉 클레이의 부하들과 대결을 하죠. 그래서 영화는 이제 그 지역적으로라는 구조적으로 이제 한 세 개 정도의 파트와 그에 따른 액션 시퀀스들이 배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후반부에 약간 후일담 정도가 있어요. 근데 그 연결고리들이 이렇게 좀 너무 수월수월하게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또 드라마 부분은 좀 이렇게 좀 느슨하기까지 하고요. 예, 두 번째로는 이 영화에 좀 제대로 된 빌런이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이 빌런은 뭐 액션 스릴러 장르에서 좀 그 긴장감을 조성하는 데 중요한 요소죠. 이 영화에서 주인공 헨리는 오랫동안 이제 오랜 경력의 베테랑 암살자입니다. 그리고 그를 쫓는 주니어는 역시 젊은 버전의 윌 스미스가 연기하는데 이 캐릭터 역시 암살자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액션 시퀀스들도 꽤 근사합니다. 근데 이 캐릭터들은 어, 기본적으로 선량하기만 합니다. 이 둘이. 둘은 또 서로 존재를 인식한 다음에 이제 의심을 품는 거죠. 이 저 사람 누구야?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좀 필사적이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콜롬비아의 거리, 그 다음에 부다페스트의 지하 무덤에서 아주 인상적인 싸움을 벌이는데 둘이 이제 뭐 반드시 죽인가? 뭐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좀 그런 절박함이 좀 부족하고, 이 복제인간의 프로젝트, 프로젝터를 이제 주관하는 이제 최고의 악역인 이제 클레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 영화에서 가장 이제 유일하게 일관된 아, 악한 인물이, 악한 인물입니다. 뭐 이 정부기관에 일하고 있는 뭐 그 역시 악한 여성이 한 명 더 있습니다만. 그런데 이 주니어와 일종의 이 사람은 가상 부자 관계를 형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리적으로 이렇게 이 사람이 뭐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니고요. 그 행정적 음모가에 가까운 사람이에요. 근데 그 이제 그의 악한 일들을 대할, 대행을 할 인물이 바로 그의 암살팀들과 주니어인 거죠. 근데 이 주니어 자체가 뭐 극악스러운 인물이 못 됩니다. 킬러로 양성은 됐는데 주니어는 그동안 존재를 몰래, 몰랐던 이 착한 킬러인 헨리의 거의 젊은 시절을 닮았다는 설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되게 눈망울이 막 그 눈말이 막 눈물에 젖은 것 같은 장면들이 꽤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과연 이제 뭐 전문 킬러인가라 그런 의심도 들고, 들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폭력성의 문제인데 이건 연출의 문제인데 그 앞에 보았던 이제 빌런들의 부재라는 문제를 영화, 영화들이 보통 해결하는 방식은 좀 과하다 싶을 정도의 폭력성이거든요. 이게 뭐 되게 뭐 피눈물 없이 뭐 사람을 갖다가 뭐 잔혹하게 죽인, 죽인다거나 이런 장면들이죠. 근데 이안 감독은 이 액션 영화를 찍는데 폭력을 좀 최대한 배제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 속에는 그래서 그 이빨을 털어버리겠다는 대사는 있는데 정말로 이빨을 털어버리는 장면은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털어진 이빨이 나와요. 그래서 각종 이제 총기와 뭐 총기도 굉장히 강력한 총기들이거든요. 사망자는 속출을 하는데 화면 속에서 피비린내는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킬러라는 사실은 직업적으로는 존재를 하는데 이미지적으로는 그렇게 강력한 느낌이 없어요. 물론 이제 메이저 영화사들은 그 등급 문제들 때문에 이런 폭력 장면들을 감춰버리긴 하는데 보통 빠른 몽타주 편집 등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폭력의 행위의 도, 그 문제를 해결을 하거든요. 폭력의 행위의 도입부만 딱 보여주고 당하는 사람의 얼굴 표정으로 보여준다거나 하는 방식이죠. 근데 이 영화는 폭력 행위에 대한 리액션이 역시 또 잘 남겨있지 않, 않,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영화 속의 빌런들은 클레이를 제외하고는 모두 강화된 그 아머 같은 거, 자, 갑옷 같은 걸 입고 있, 있는데 이렇게 조용히 쓰러져 버려요. 그러다 보니 좀 치열하다는 현실감이 잘 느껴지지 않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미니맨에서 이안 감독이 담고자 하는 세계와 이 장르와의 좀 부조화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대만 출신의 이안 감독은 뭐 세계적인 감독이죠. 그 대만 시절에 이제 찍은 영화 세 편, 쿵푸 선생, 결혼 피로연, 음식남녀 같은 이제 세대에 관한 영화들로 명성을 얻고 이제 할리우드로 나아갑니다. 이제 뭐 할리우드로 건너고 나서 브로크백 마운틴, 헐크, 라이프 오브 파이 같은 대표작들을 연출을 했습니다만, 어, 이 사람의 실제로 그 이후의 영화 중에 최고 걸작은 그 세 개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 감독의 장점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서, 뭐 세대의 뭐 자연스러운 흐름에 대한 뭐 그런 감정 묘사 이런 데 있어서는 아주 뭐 굉장히 능력이 뛰어난 감독이죠. 근데 제미니맨은 이 이안 감독이 사실은 뭐 그 테크닉에도 관심이 많거든요. 그 라이프 오브 파이 같은 영화도 그 대만에 있는 스튜디오에서 촬영이 돼가지고 뭐 그 쓰리디 기술이라든가 이런 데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표면해서 만들어낸 뭐 그런 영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제가 기술적인 부분까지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만. 그래서 이 테크닉에 대한 관심이 이 영화의 연출을 맡게 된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영화에서 그래서 근데 연출자라고 하는 게 이제 자기의 이제 그런 습성이 좀 붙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영화 속에서는 이 원본이라고 할 수 있는 헨리와 그 다음에 이제 클론이라고 할 수 있는 주니어의 관계가 그 어떤 뭐 과학적 설정보다는 좀 부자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헨리가 주니어에 대해서 다 안다는 것 같이 말하는 장면 같은 것들이 이제 있, 있는데, 이건 뭐 아버지가 젊은 나 또는 뭐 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 장면들이죠. 뭐 그, 그래서 이들의 부자 관계의 완성은 좀 이게 영화 마지막이 끝나고 나서 클라이막스 다 넘어서 이제 또 등장하는데, 뭐 영화를 안 보신 분들 때문에 뭐 자세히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 뭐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고요. 사실은 또 그런 면이 또 더 오히려 좀 특이한 점입니다. 둘은 이제 서로 총을 들이대면서 알게 되는 사이거든요. 그 격투 과정에서 또 서로 존재를 파악하게 되는 그럽니다. 그래서 그래서 각각 동일한 직업의 젊은 시절과 나이 든 시절이라고 보면 이들 사이에 벌어지는 액션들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서로를 파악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런지 영화에서 유난히 이제 이 영화는 액션 시퀀스가 강조됩니다. 다소 전형적인 헨리의 탈출 시퀀스를 제외를 하면 헨리와 주니어는 이제 세 번 액션 시퀀스에서 맞붙게 되는데, 첫 번째는 콜롬비아 액션 시퀀스의 경우에는 이제 건물과 건물 사이를 뛰어다니고 바이크 체이스 씬으로 마무리되는 홍콩 액션 스타일의 추격 시퀀스를 연상시킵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뭐 일부 뭐 그 서극의 순유 역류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성룡의 이제 거리 액션 시퀀스들이 강조됐던 폴리스 스토리 같은 영화들이 연상이 됩니다. 뭐 성룡의 이제 뭐 가와산보 시절의 영화들이 있습니다. 뭐 팔십 년대 영화들이니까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맞붙는 부다페스트 지하 해골 무덤 대결 시퀀스는 뭐 이게 백병전 스타일의, 그러니까 둘이 이제 맞붙어서 이제 주먹 대결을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총싸움도 하는데, 예, 그런 측면에서 강조가 됐고요. 세 번째 시퀀스가 이제 뭐 헐리우드 스타일의 뭐 이제 총격 시퀀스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을 좀 달리해서 액션 시퀀스들이 펼쳐 놓았어요. 에, 그래서 이 시-, 액션 시퀀스들 자체는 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스턴트들의 움직임이나 뭐 씨지들의 위화감들이 별로 없고 잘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단순하고 평면적인 캐릭터들만 등장을 하다 보니까 액션 시퀀스라는 것이 뭐 이렇게 연결성이 있다 그러면 스펙타클로서의 기능만 좀 하고 있는 거죠. 사실 뭐 아주 노골적인 영화 있죠. 뭐 존윅 시리즈처럼 최소한의 플롯만 가지고 이제 다양한 액션 시퀀스들을 펼치는 영화들이 있습니다. 뭐 사실은 그, 그런 그 존윅 같은 경우는 그런 좀 다양한 과격한 액션 시퀀스를 보는 재미로 보는 거거든요. 근데 제미니맨은 이게 기본적으로 얼개가 액션 스릴러, 음모, 조직 내부의 배신 같은 그런 장르 요소들을 배치하고 있는 영화예요. 그런데 그 플롯의 디테일들이 지나치게 얄팍하다 보니까 영화적 긴장감이 좀 형성되지 않는 거죠. 그러면 각본의 문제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배우들을 이야기해 볼까요? 그 솔직히 제미니맨에서 일 인 이 역을 하는 윌 스미스는 이게 너무 선량한 이미지여서 미스캐스팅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헬리나 주니어나 너무 선한 인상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말 킬러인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데니 역을 하는 그 메리 엘리자베스 윈스테드는 이제 타란티노 감독의 이천칠 년작이었던 데스 프루프에서 인상 깊게 봤던 배우인데 굉장히 그때 뭐 천진난만한 역할로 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렇게 특별한 필모그래피가 없다가 이천십육 년작인 클로버필드 십 번지에서 그 실내극이죠. 예, 거기서 인상 깊은 연기를 했어요. 근데 이 영화에서 오랜만에 또 이제 그 메이저급 영화에 등장을 했는데 뭐 선한 정부 요원 역할을 합니다. 무난합니다, 그냥. 예. 그리고 그 언급했던 이제 가장 극악해야 하는 이제 클라이브 오웬은 이 영화에 나온 씬 자체가 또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전체로 갈등을 주도하는 인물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영, 이 상황을 지배하는 인물이라기보다는 강렬한 느낌을 좀 주지는 못합니다. 뭐 솔직히 전 이안 감독이 좀 액션 영화 연출보다는 드라마 장르에 좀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 이전에 뭐 헐크라는 영화를 이제 주연을 했었죠. 뭐 그 에릭 바냐가 나오는 헐크 있습니다. 이게 그 에릭 바냐와 제니퍼 코넬리가 나오는. 근데 그 영화 자체도 그, 그 당시에 이제 필모에서 이안 감독이 뭐 거의 절정을 찍던 시절이거든요. 근데 영화는 그렇게 힘이 약, 약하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 제미니맨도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기술적 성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안 감독식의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한 관심을 두는 연출이 들어가면서 이 장르와는 좀 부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갈등의 장르잖아요. 그 의심을 계속 감독들, 그 관객들에게 의심과 배반에 대한 걱정과 뭐 이런 것들을 낳는 건데, 이 영화 속에서 이 윌 스미스 헬리가 맺고 있는 관계들은 굉장히 신뢰감이 높은 관계들이에요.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이런 갈등이 없는 관계들이 결국은 이제 에, 긴장감을 좀 떨어뜨리는 거죠. 물, 예. 물론 좀 이런 <laughs> 관심과 정서의 표현이 없다면 그건 뭐 이안 감독의 영화가 아닐 텐데, 에, 뭐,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텐션이 좀 높지 않은 액션물들, 액션 자체의 시퀀스를 좀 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영화 괜찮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영화는 기술적으로 새로운 시도가 많이 들어간 작품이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화창하게 찍혔어요. 뭐 저는 좀 그것도 좀 불만인데, 액션 시퀀스 자체는 좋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콜롬비아의 추격 시퀀스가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씨지로 이제 보정을 많이 하긴 했는데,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액션 장면들은 스피드감을 높이기 위해서 좀 그 장면을 커트를 짧게 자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 영화는 좀 그런 풀 샷적인 요소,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 같은 데 관심을 좀 많이 두는 역할, 역, 그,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영화들에는 이제 각자 장점이 있는데, 제미니맨도 이제 분명히 좋은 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 점을 좀 바라볼 수 있, 있는데, 이안 감독, 그 다음에 제리 브룩하이머라고 했었던 이제 전설의 액션 영화 제, 제작자, 이 조합의 영화로서는 좀 만족스럽지 못한 면이 있는 거죠. 뭐 그래서 더더욱 좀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아, 저 개인적으로는 이안 감독 굉장히 좋아하는 감독이거든요. 어, 지금까지 소마 오십일이었습니다. 다음 리뷰까지 안녕히 계십시오.